저도 이제 지금 농장 이전하는 거를 어, 충남 말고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마음이 편하죠.
진짜. 네.
왜? 저도 어쨌든 간에 충남에서 태어났고 충남에서 기술을 개발했고, 그런데 어, 혼자 잘났다고 딴 데 가서 하고 있으면은 어, 아무래도 좀 안 좋을 텐데, 마음도 안 좋고 또 보는 분들도 안 좋게 볼 텐데, 어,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이제 생겼으니까 이제 마음 편하게 이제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는 것도 이제 마, 예.
네. 네, 네. 아, 네네. 맡기고, 이 지역은 이제 대표님께 맡기고.
그래갖고 이제 지금 요쪽 금산 추분데 요 근처에 계신 분들은 다 여기로 오시라고 할 거예요. 사장님 이제 어 제가 경험했던 거 똑, 똑같이 경험하실 거예요.
네.
일 년에 몇백 명, 뭐 육백 명, 칠백 명 찾아가서 물어보면은, 근데 성격이 어 여기 사장님도 감추실 분은 아니셔요.
네네. <laughs> 아, 네네. 좋습니다.
원래 잘하시는 분들은 감출 필요가 없어요. 왜? 어, 가르쳐 줄게 해봐라.
맞아요.
내가 더 잘할 수 있다 그래도. 이런 마인드가 있거든요. 왜? 자부심이 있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저도 몇 년 동안 사람들한테 다 정보 공개해드렸던 거고, 못하는 사람들이 문 걸어 잠그는 거예요.
음,
진짜로 보여줄 게 없기 때문에 숨기는 거예요.
일리가 있네요.
기술이 있는 사람들이 왜 내가 기술이 있어 가르쳐줘도, 다 가르쳐줘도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 자신이 있으면 보여주는 거거든요.
음.